자, 오늘은 일본 두 번째 날 어디죠?
아와지.
오늘은 아와지 왔습니다. 일단 점심 먹으러 가고 있는데 점심은 뭐 먹어요?
응. 물고기랑 고기가 같이 들어가 있는 돈부리.
일본 사람들도 그렇게 잘 안 먹지.
응. 어때요? 날씨.
내가 어제는 비가 와가지고 걱정했는데 어제 비가 와서 날씨가 너무 좋아.
응. 공기도 좋고.
맞아. 아.
야, 코도모야.
아니, 이리야, 일로 와봐.
여기저기 마음대로 돌아다니지 마.
근데 네가 딱 한국인이 생각하는 일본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오뎅이 딱 이런 느낌이야.
아, 그런 거 안 먹어.
아니, 팔잖아.
아니면서 아니면서 어떻게 나와?
응. 오뎅 먹을 때 나와. 짱구 같은 건가? 근데 이것도 타코한 문어밥이네.
타코 메시. 타코밥.
와, 맛있겠다.
얼마야?
8,600원 정도? 요즘 일본 돈 엄청 싸더라?
음. 그런 거 같아.
이거 한국에서 요즘 한 8,300원 그 정도면 하는 것 같아. 이거는 한국어로 스다치 청귤이거든?
응,
청귤 젤리.
응.
청귤 젤리랑 그냥 각종
보여줘.
뭐랄까 이런 거 봐봐. 이런 거.
그거 이름 보여줘.
이거 이름은 뭔지 모르겠는데 스테이키 포테토, 스테이크 맛 감자튀김.
스테이크 포테토. 응.
그리고 그냥
타코.
기념품 같은 거, 먹는 기념품 같은 거 샀어.
응. 이거?
근데 여기는 타코가 유명한가 봐.
그거 이카야.
이거 이카야?
응, 응.
아, 오징어. 다 여기서 나오는 건가? 자, 이런 거 땅콩.
응. 술 마실 때 먹는 거.
근데 일단 나는 젤리 한번 먹어봐야지.
기분은 어떠세요?
나 잘못 산 거 같아. 별론데?
<laughs> 그거 후르츠 아니니까.
너무 시다. 어우. 네, 아와지에서 저기서 카이센동을 먹었는데 요락 밖에서 오늘은 그 옆에 있는 가게
야키니쿠 우시지마.
야끼니쿠 우시지마. 아까 말한 고기랑 사시미 반반 이렇게 있는 거.
우리는 이거 먹을 거야. 어, 이거 맛있겠다.
그러게. 엄청 많네. 근데 일본은 여기 아와지는 이게 유명하지.
응, 시라스.
시라스, 약간 멸치 같은 거.
한국에서 먹어?
먹는 곳이 있는 것 같은데 많이 없어.
자주 안 먹어?
들어가 봅시다.
응.
와, 이렇게
개실? 고시즈.
와, 방으로 한 팀씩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영.
와, 빨리 나온다.
와. 응.
오, 아,
와, 이쁘다.
이게 얼마였지?
맛있겠다.
세트잖아 이거.
어, 이거 한 개. 어, 모르겠어. 근데 이게 한 개 아마 25,000원.
까먹었어.
오, 이쁘다.
료가 시켜준 사이다인데
읽어봐. 이름 뭐요? 뭐예요?
아이라브네.
아,
이거 개그하는 거야? 근데 이거 그거 같아.
I love네.
한국에 이거 진로 소주잔, 소주병 있잖아.
진로?
그래서 뭔가 흔들어서 이렇게 따야 될 것 같아.
아, <laughs> 안 돼.
칵칵칵 해서 따야 될 것 같은데.
I love네.
와, 이거 근데 병 이쁘게 생겼다 이거.
응, 맛있겠는데?
한번 맛만 볼까?
먹어봐.
오, 소다 맛이 강한 사이다.
맛있어? 시원해?
이거 아까 한국의 아이스크림 뽕따라고 있거든?
응.
뽕따 맛 나는. 맛있다.
음, 음,
근데 이 고기가 너무 좋아 보인다. 고기가.
맛있다.
야, 고기가 좋은 거 맞네.
와, 맛있다.
다음에 회에다가 와사비를.
와사비 너무 많은 거 아니야?
회 한 잔 먹고 밖에 보면은 이게 천국이야. 여기가 천국이야. 와.
음.
아, 또 이거 큰일 났네. 또 뚱뚱해지겠네.
세상 살기 좀 힘드신가 봐. 너무 한국 드라마 너무 많이 봤나 봐. 드라마 이런 거 많이 나오거든.
아, 진짜, 진짜, 진짜 이런 거 있어.
술 취해가지고 여주인공이. 근데 여기 식당은 가격도 너무 좋고 이거 한 개에 2만 원씩 하고 국도 4,000원이니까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응. 배불러.
고치소사마 해. 고치소사마. 또 이겼네. 잘한다 너. 와, 한손 운전. 료랑 마리오 카트 게임하고 아와지에 있는 카페.
완전 이쁘죠?
이거 완전 그림 같은데?
그치. 이제야 트라우마 생겼네.
여기가 이 카페의 숙소. 아, 여기서 자면 진짜 조용하겠다. 그림이 이쁘다. 여기는 뭐예요?
몰라. 작업실?
작업실. 평화롭다. 와, 새소리도 좋은데? 평화로워. 여기 완전 힐링존인데?
아, 좋다. 앉아봐 여기.
와, 새소리까지 진짜 누가 막 음악 틀어놓은 것 같아, 새소리로.
좋다.
이제 저녁으로 뭘 먹으러 왔죠?
스시 오마카세.
스시 오마카세 한번.
도쿄만에 스시 먹는다. 그래도 자주 먹는 거 아니야?
자주 먹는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아와지에서 유명한 스시집이지.
응.
한번 가봅시다.
재밌겠다.
맞아, 위를 먼저 먹어야 돼. 아, 냄새 너무 좋아. 그냥 먹어. 다음 코스는 친구가
난 타이라기가
안에다가 참치 넣은 거구나. 참치 다진 거.
응.
와, 맛있겠다. 그리고 여기는 손님들이 많아서 우리 모습을 못 찍었는데 어떠셨어요?
예. 응. 응. 맛있었어, 진짜.
여기는 너무 배부르고 에도마에 스시라고?
너무 배불러. 에도마에 스시.
에도마에 스시라는 걸 오늘 오마카세로 먹었는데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응. 예, 맛있었어.
배부른데도 끝나는데 아쉬운 느낌?
응. 안 먹어본 게 많았지.
그리고 나 원래 스시 엄청 좋아해서 이름을 다 알고 있었거든? 다 그 생선의 이름을?
응. 응.
여기는 모르겠어 진짜. 너무 어려워.
뭐가 제일 맛있었어?
처음 먹는 거였는데 나는 역시 마구로 참치를 제일 좋아하니까.
어, 참치 처음에 나온 거 맛있었는데. 주토로.
맞아. 주도로.
난 주토로랑 우니, 에비 맛있었어.
아, 맞아, 맞아. 근데 다 맛있었어.
응.
그러면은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일본 1차 끝.
2일차 끝. 안녕.
안녕.